자, 그래서 오늘 이제 배울 건 이제 바로 부사라는 겁니다. 부사. 아까 우리 hard라고 했잖아요. hard. 열심히라고 이렇게 했었죠. 자, 그럼 일단은 기본적으로 앞에 he studies Spanish라는 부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면 그는 이렇게 되죠. 첫 번째 he 1번이 되죠. 그 다음에 공부한다. 자, 자리에 앉아야 돼. 자, 투명 의자에 앉아라. 투명 의자에 앉고 탁 앉아서 공부해요. 됐죠? 2번 studies. 자, 그 다음에 3번 뭐 해야겠어요? 책을 잡아야겠죠. 그죠? 스페인어 책인 거야. 그래서 3번은 손 끝에 붙어 있으니까 Spanish. 이렇게 됐죠. 그죠? 그리고 이 상황을 뭔가 좀 열심히 나타내고 싶어요. 막 땀을 흘리면서 뭐 열심히 하고 있어. 막 땀을 흘리면서 막 땀에 비가 내리는 거야. 이 분위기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열심이란 말이죠. 그죠? 요걸 이제 4번에 부착을 했습니다. 열심히 되는 거죠. 뭔가 땀이 흐르고 분위기가 막 불이 활활 타오르는 그런 분위기를 덧붙였어요. 그래서 뭔가 좀 이 기본 문장에다가 이런 분위기든 어떤 정도를 더 이렇게 덧붙일 때 쓰는 것이 바로 우리 hard와 같은 단어인데, 사실은 보세요. 얘가 없어도 그는 스페인어를 공부한다고 딱 우리가 일단 들었을 때 그는 스페인어 공부해 라고 하면 뭐 일단 좀 공부를 좀 하겠네 라는 생각은 들죠. 그죠? 근데 hard가 플러스가 되면 아, 완전 열심히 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하게 되잖아요. 즉 얘가 빠져도, hard가 빠져도 사실 우리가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사실 알죠. 그죠? 근데 얘가 플러스 되면 또 의미가 더 와닿죠. 이렇게 문장에 뭔가 좀 더 플러스된 의미를 주는 것, 우리 부가 서비스를 말 들어봤죠. 그죠? 부가 서비스. 부가 탄다. 부가. 그래서 부가 서비스, 덧붙이는 서비스처럼 이 부자를 써서 우리는 이런 애들을 부사라고 합니다. 얘가 빠져도 나머지 것은 어느 정도 우리가 들었을 때 크게 무리 없는 수준이라는 거죠. 의미가 완전 바뀌고 이러진 않습니다. 돈을 줬다, 안 줬다. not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는 차이가 크지만 얘는 빠져도 관계는 크게 없습니다만은, 그죠? 어쨌든 이 부사가 들어가면 좀 더 이제 풍부해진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부사라고 합니다. 자, 그럼 부사는 어떻게 해석이 될까요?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죠. 그는 공부한다 스페인어를 열심히. 됐어요? 열심히. 영어는 원래 여기까지 하면 쉽다잖아요. 그죠? 쉽다인데 very가 붙였어요. 아주 아주 쉽다. easy easy니까 아주 쉽다. 그 다음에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주 많이란 뜻이죠. 그죠? 아주 많이. 그래서 이때는 very도 사실은 아주란 뜻이었고 much도 사실은 많이라는 많이라는 이제 부사입니다. 사실은 얘까지도 같이 부사예요. 뭐 두 개 연속으로 하면 좀 혼돈될까봐 한 개만 색칠했는데, 그래서 주로 이제 뭐뭐 히, 이, 뭐뭐 하게 이런 식으로 잘 쓰입니다. 물론 아주 같은 경우는 그렇진 않지만, 그래서 이렇게 뜻이 보통 쓰이는 것이 부사입니다. 오케이, 정리해 볼게요. 다시 뜻이 뭐라고? 의미는 주로 뭐뭐 히, 뭐뭐 하게, 뭐뭐 이 이런 식으로 주로 많이 쓰이는 것이 이제 부사가 된다. 오케이, 잘 안 보이죠, 그죠? 다른 색깔로 해드릴까요? 노란색 해드릴게요. 요렇게 되고요. 요렇게 되고, 주로 이제 문장에서 이런 의미로 쓰이고, 문법적으로 보면 원래는 쉬운이라는 건 단어는 원래는 형용사죠, 그죠? 형용사를 이렇게 수식을 해주기도 한다. 아주 쉬운 이런 식으로 수식해주기도 한다. 이런 기능들도 있지만 일단 그런 기능들은 한번 들은 거로 만족하시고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나니까 부사였던 것도 있어요. Well, now, here, there 이런 것처럼 now, 지금, 지금 얘 빠져도 크게 문제에 타격 오지 않습니다. Here, 여기서, there, 저기서 이런 것들 뒤에 올 때 말하는 겁니다. 장소를 나타낼 때 here, there 장소를 나타낼 때입니다. 이 there, there is 뭐 어디에 있다 그 there 아닙니다. 거기에라는 뜻으로 쓰였을 때요. 그리고 now 같은 경우는 시간, well, 잘했다 할 때 잘 이런 의미 정도 됩니다. 요건 이제 알고 보니까 원래 부사였던 거예요. 크게 의미가 없어요. 우리 그냥 예전에 하던 대로 똑같이 대우해주면 됩니다. 근데 형용사 있잖아요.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여서 부사를 만드는 애들도 있어요. 가령 slow, 느린이의 뜻이잖아요. 느린인데 ly 붙이면 느리게란 뜻입니다. 느리게. 그다음에 careful, 조심스러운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ly 붙이면 carefully, 조심스럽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kind, 친절한이죠? 친절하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친절하게. beautiful, 아름다운이죠? 근데 beautifully 하게 되면 아름답게 이렇게 되죠. 이런 식으로 ly만 기본적으로 붙이면 되지만 이렇게 y라는 우리가 좀 비교적 어려운 알파벳이 나왔을 때는 y는 보통 어떻게 돼요? 자음 더하기 y일 때는 우리 많이 봤죠? 이 공식, 그죠? 또 나왔어. i를 바꾸고 ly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란 뜻이죠. 발음은 easily. 따라해보세요. easily. 쉽게 란 뜻이 됩니다. 이렇게 ly를 붙여서 단어를 더 만든 것도 있죠. 그러면 다음에 slow나 careful만 여러분들 알고 있어도 ly가 대충 붙으면, 그죠? 단어 대충 뜻을 짐작할 수 있으니까 한 5개만 외워도 어때요? 10개를 알게 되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뭐가 붙는지에 따라서 의미를 알게 된다면. 그래서 이런 것들은 비교적 규칙적인 거죠. 요거는 우리가 외워오던 거고, 얘는 여러분들 조금 알아야 됩니다.
형용사와 같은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떨 때는 뭐뭐한 이렇게 해석되고 어떨 때는 뭐뭐하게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다는 거죠. 상황에 따라 다르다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 그 상황은 문장이 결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Hard, 어려운이라는 뜻도 있어요. 근데 아까처럼 열심히라는 뜻 갖고 있는 거죠. 아시겠어요? 어려운이라는 뜻도 있고 열심히도 있습니다. 적을 분들 적으세요. Fast, 빠른이라는 뜻도 있어요. 빠른 음식, fast food. 근데 fast, he ran fast. 그는 빨리 달렸다처럼 빨리라는 뜻도 있습니다. 계속 적으세요. Early, 이른 이 뜻도 있어요. 이른, 이른 아침을 먹을 때 때처럼. 근데 일찍 일어날 때 때처럼 일찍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Late 마찬가지입니다. 늦은이라는 의미도 있고 그 다음에 늦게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요거는 그 상황을 봐서 그때그때 해석하면 되니까 사실은 이건 그냥 어려워 외워 아니에요. 문장법 계속 연습해보면 돼요. 그게 더 빨라요. 몇 번 돌리는 게 더 빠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모님들, 친척, 형제 다 활용하세요. 활용을 하세요. 그래서 계속 물어봐. 이렇게 시키면 됩니다.